사실 이제 5명에서 준비를 해왔고 정말 저희에게는 큰 프로젝트고
Who am I? Who am I? 빠밤 빰빰 Welcome to my Hollywood.
웅이까지 해서
데뷔하자!
데뷔하자! 그래. 4년 만에 이제 제가 드디어 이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 하나가 되었고 그 프로젝트의 시작을 알리는 저희 데뷔가 다가와서 되게 만감이 교차하고 드디어 시작을 알릴 수 있어서 저희도 너무 뜻깊은 것 같아요.
자, 바로 갈게요. 자, 스탠바이. 레디.
일단은 너무 신기해요. 데뷔를 한 번 더 한다는 것 자체도 너무 신기하고
AB6IX 대박납시다!
시간이 또 이렇게나 빨리 흘렀구나라는 것도 느끼게 되고 복잡한 것 같아요. 되게 알 수 없는 그런 느낌.
사실 저는 이 데뷔를 바라보고 지금까지 쭉 달려왔기 때문에 되게 이상할 것 같아요. 물론 데뷔를 이미 한번 해봤지만, 그리고 그런 아이돌로서의 생활을 해봤지만 또 AB6IX로서 다시 시작하는 건 또 아예 다른 이야기가 될 것 같아서 되게 저도 기대가 되고 설레고 걱정도 되고 오만 가지 생각이 드네요.
난 안 울어. 전 안 울어요. 네. 그렇죠. 데뷔가 코앞인데.
걱정하지 않아도 돼. 널 향해 언제나 밝게.
너무 행복하고 너무 재밌지만 행복하고 재밌는 게 큰 만큼 저는 반대로 부담감이 클 수밖에 없다 생각을 해요. 진짜로.
무대에서 실수할까 봐 저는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. 긴장해서 안무 틀리지 않을까, 뭐 동선 틀리지 않을까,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브랜뉴뮤직 연습생 전웅입니다. 포기하면 엄청 후회할 것 같았어요. 평생 동안 후회할 것 같아서 내가 많이 부족하고 내 타이밍이 아직 안 온 거겠지라고 이렇게 그냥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연습을 했거든요. 뭔가 제가 이제 5년, 6년 동안 이렇게 연습을 하면서 결실을 맺는 거잖아요. 후회 없는 공연, 무대를 하고 싶어요.
영민이 형이랑 동현이, 우진이, 대휘, 저 그리고 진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꼭 예쁘게 봐주시고 사랑해주세요.
기다린 보람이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으면 좋겠습니다.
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원하시던 그런 순간이란 걸 저도 알고 있어서 되게 저도 덩달아 긴장이 되는데요.
모든 것을 다 차근차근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진짜 기대해주신 만큼 정말 실망시키지 않은 그런 무대 꼭 보여드리도록 약속하겠습니다. AB6IX 화이팅!
We are K-pop Mnet.